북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. 바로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시장을 무섭게 단속하는 보안원들입니다. 그런데 만약에요, 이들이 파괴해야 할 바로 그 시장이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오늘 우리는 권력이 어떻게 하나의 상품이 되었는지 이 기묘한 공생관계의 속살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자, 바로 이 질문이 오늘 모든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. 국가의 엄격한 통제를 상징하는 이 보안원들이 정작 국가로부터 월급 한 푼, 식량 한 톨 받지 못하는 상황에 처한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? 이 엄청난 역설 속에 오늘 우리가 파헤칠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.
이 보안원들의 삶을 들여다보면요, 정말이지 두 개의 세상이 충돌하고 있습니다. 공식적으로는 불법 시장을 때려잡아야 하는 게 임무인데, 개인적으로는 무너진 배급 시스템 때문에 당장 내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는 현실에 처해 있죠. 이 임무와 생존 본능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지점에서 아주 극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.
자, 첫 번째 장입니다. 통제자의 딜레마. 대체 무엇이 국가의 가장 충직한 집행관들을 이런 생존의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 걸까요?
모든 건 천구백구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소련이 무너지고 외부 원조가 뚝 끊기면서 북한의 국가 배급 시스템은 말 그대로 멈춰섰습니다. 고난의 행군이라고 불리는 끔찍한 대기근 속에서 일반 주민은 물론이고 국가의 권력을 쥔 보안원들까지 스스로 먹고 살 길을 찾아야만 했죠. 바로 이 순간 권력이 생존을 위한 자산으로 변하기 시작한 겁니다.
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 보죠. 새로운 하이브리드 경제의 탄생. 국가가 사실상 파산한 그 자리에서 북한은 어떻게 이 위기에 적응했을까요? 그 해답은 아주 기묘한 형태의 새로운 경제 모델에 있었습니다.
전문가들은 이걸 평양 하이브리드 생존 경제, 줄여서 피에이치에스이라고 부릅니다. 이게 그냥 시장이 좀 커졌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. 핵심은요, 국가의 통제권과 시장의 생존 논리가 더 이상 서로를 잡아먹는 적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서로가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마치 기생관계처럼 얽혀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돌아가게 되었다는 거죠.
자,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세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첫째, 보안원은 단속하고 체포할 수 있는 공식적인 권력을 갖고 있죠. 둘째, 배급이 끊겨서 시장에서 돈을 벌어야 하는 절박한 생존의 필요에 직면합니다. 그리고 이 두 가지가 만나면서 아주 기묘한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겁니다. 결국 보안원들은 자신의 권력을 상인들에게 보호라는 이름의 상품으로 팔기 시작한 거죠.
세 번째 장입니다. 권력이 상품이 되다. 이론은 알겠는데 그럼 실제 현장에서는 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? 지금부터 네 가지 생존 전략을 통해 그 구체적인 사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. 보안원들이 살아남기 위해 쓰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요약됩니다.
통제를 하청 주거나 보호비를 받고 물류를 책임지고 심지어는 국경 밀수에 직접 관여하는 방식이죠. 자, 첫 번째 전략부터 자세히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전략은 통제의 외주화입니다. 이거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? 마치 기업이 업무를 하청업체에 맡기듯이 보안원들이 공식 조직이 아닌 자기들만의 비공식 규찰대를 만들어서 시장을 통제하고 거기서 수입을 올리는 겁니다.
이 전직 보안원의 증언이 핵심을 정확히 짚어줍니다. 규찰대의 활동은 국가 업무가 아니라는 거죠. 철저히 보안원 개인의 수익 사업인 겁니다. 단속해서 뜯어낸 돈을 규찰대와 나눠 갖는 완벽한 비공식 이익 모델인 셈입니다.
두 번째 전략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훨씬 더 노골적입니다. 바로 보호 서비스 판매죠. 단속을 하는 대신에 단속하지 않아주는 것 자체를 상품으로 만들어서 돈을 버는 일종의 보호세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시장 상인의 이 증언, 정말 강력하지 않습니까? 보장비가 월세와 같다는 이 표현, 이건 일회성 뇌물이 아니라 매달 꼬박꼬박 내는 아주 정기적이고 예측 가능한 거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. 보안원과 상인 사이에 안정적인 비즈니스 관계가 만들어진 거죠.
세 번째 전략은 이동을 돈으로 바꾸는 겁니다. 아시다시피 북한은 허가 없이는 지역 간 이동이 굉장히 까다롭잖아요. 바로 그 사람과 물건의 이동을 통제하는 권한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거죠. 특히 대규모로 물건을 실어 날라야 하는 도매상들한테는 이게 필수적인 서비스가 됐습니다.
북한에서는 이동의 자유가 철저히 통제되지만 이 증언처럼 돈만 내면 보안원이 직접 가이드가 돼서 모든 검문소를 무사 통과시켜줍니다. 국가가 쳐놓은 이동 통제라는 장벽이 시장을 위한 물류 보안 서비스로 완벽하게 탈바꿈한 순간이죠.
자, 네 번째는 정말 스케일이 다릅니다. 수익성도 가장 높죠. 바로 국경 안보의 상품화, 국가 안보의 최전선인 국경에서 보안원들이 밀수꾼들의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.
눈 감는 기술. 이 표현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. 국가 안보의 심장부여야 할 국경이 현실에서는 보안원들의 월급을 만들어주는 가장 큰 수입원이 된 겁니다. 국가 안보와 비공식 경제가 국경이라는 공간에서 완전히 하나로 합쳐져 버린 거죠.
자, 네 번째 장입니다. 상호 생존의 시스템. 지금까지 본 이 네 가지 사례는 단순한 부패나 비리를 넘어섭니다. 이걸 전부 모아놓고 보면 오늘날 북한 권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아주 놀라운 그림이 드러나거든요.
과거의 북한 권력이 위에서 아래로 내리꽂는 일방적인 명령과 공포였다면 지금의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다릅니다. 거래와 협상을 기반으로 하고요. 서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상호 기생관계에 가깝습니다. 권력이 더 이상 위에서 아래로만 흐르는 게 아니야 각자의 경제적 이익을 중심으로 거미줄처럼 얽혀 있는 거죠.
그래서 이게 핵심입니다. 이 현상을 단순히 부패했다라고만 말하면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. 이건 혼란 속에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기이하지만 분명히 작동하고 있는 하나의 시스템입니다. 시장 상인들은 돈으로 안전을 사고 국가 관료들은 그 돈으로 생존을 보장받는 새로운 사회적 규칙, 바로 상호 기생의 룰이 만들어진 겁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. 통제의 미래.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? 우리는 이 현상에서 무엇을 읽어내야 할까요?
이제 북한의 보안원은 더 이상 과거의 그 무서운 체제 감시자가 아닙니다. 그들은 국가 권력과 시장 경제라는 이질적인 두 세계를 잇는 중개인이자 이 체제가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살아남기 위해 기묘하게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상징이 된 거죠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이 현상은 과연 북한 체제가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일까요? 아니면 그 정반대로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생존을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재창조하고 있다는 더 강력한 증거일까요? 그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